자 이번 푸챔인데 저는 스페인 8명 할거거든요 저는 네. 그래서 지금 골카 사와가지고 억지로 우겨넣긴 했는데 아하 8명 1 2둘셋넷 다섯 여섯 일 키퍼 우나인 시몬까지 8명. 요번에그 프로엔시 예애소리는 네, 지금 미션 덱이에요 애래서는 지금 스페인 선수가 은근히 좀 있어서 미션하고 있구요 아이고! 할만하다며 어 이거 만들어졌나요? 어? 돈이 한 70만원인데 어? 아 아니, 근데 뭐 하시지마 하지마 네. 그러면 이따가 한번 오오! 피스 데파이! 미쳐버린건가요? 다른 사람 네. 그룹 그로스, 스테이지 3차전에 네. 다 롯데 돌렸는데 조... 뭐냐 이거? 보젠스 요 돌베리도 나올 듯? 잘하네 와이씨 아... 아... 잘했다 야 이거, 이거는 잘 꺾었네 이등그 1번 선수 누구 또이피에 갔던데? 아었다 아, 뭐냐 이게 계속 저걸로 먹네 그니까 한번 툭 치고 나가는 거 보여 줄게. 동네 홈플러스만 가면서. <laughs> 그렇죠? 보여 줄게. 데파이 오 <laughs> 보여 줄게. 아. 데 맨날 뒤에서 따라는 저런 것만 하 아니 왜 저기서 못잡아 왜? 돌리쳐아 오. 퀄리트가좀 별로인 것 같은데 계속 가운데서 어... 그리지만 그리지만 없어 아니야 아니지 아니 뭔가아뭐 <laughs> <laughs> 똑같은데? 어. 아왜 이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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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는 좀 아니 화자르 그렇 그러... 아 어... 어... 이거는 좋았다.

같이 대한민국 월드컵 같은데? 야, 여기서 리스는 망언이야, 미친. 어. 어. t 피스 그렇지. 그렇지. 됐다. 됐다 이 y 그렇지. 아 지금 뭐 g 중들그시 That's 뭐 it. 만 하면 t s 하 t t h 이 t s it. That's it. t h a t 벨로티, 벨로티 슛 좋거든요. 조심해야 돼. 몸도 몸도 좋고. 봐봐, 뭐 벨로티가 무슨 골리트 밀어내. 한번 해줘, 한번해가 무슨 말을 해 지금? 개 못하면서. 아, 존나 못하네, 근데. 네가 씨발 존나 못해. <laughs> 야, 이거지네 <진해? 웃음> <laughs> <laughs> 그렇지, 패스 좋았다. 피컨도 하네 아, 나이스. 야, 하나만 넣으면 돼. 하나만 자 하나만 그렇지 야 야야야 와와 야, 야. 아... <웃음> <웃음> 어... 어... 패들리 마지막 키딩 그렇지! 패드리 가엔딩니다팀최엔수 선수! <laughs> 그렇지 이이이었기 때문에 이엔이 엔딩이, 엔딩이, 엔딩 그거 살려서. 그냥 그대로 살려서. 그렇지. 그래. 이거 니네 축구하면 돼. 야, 니네 축구하면 돼. 어. 실리는 실이라고 할때 반응 안 해. 정신 나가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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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서라에서라 그렇지! 어 <laughs> 됐다. 아, 굴리트 보여 줘. 굴리트 보여 줘. <laughs> 보여 줘 굴리트. 드디어 하나 했네. 씨 굴리트 개새끼 저거. <laughs> PK in the middle of the defense and leading the line today is Karim Benzema. 좋습니다. 공격 준비돼 있고요. 그렇죠. 아, 공격태 찾습니다. 그렇지. 에소라. 좋습니다. 에이. 정말 잘 돌아. 어, 잘 줬다. 골리테. 됐다. 아. <laughs> 좋습니다. It needs an accurate cross. Under real a goal! The opening statement of the match. A richly deserved lead. And now they can celebrate. Huh? Pass after pass. Keep it. And well, it's there for And it's in! De Jong. Well, they still have designs on the win. Frankie De Jong. 애들 바로 아. <laughs> 이걸 봤니? 나도 봤는데 하버스 가자 안녕하세요 가겠습니다. 어. 파케타 파케타. <laughs> 괜찮지, 파에다 좋지? 어, 나갈아버렸는데헌스요렌테 테올로페우. 어. 테로페우 아우, 좋습니다 벤치마. 아, 태극기 예. 휘날리메요 태극기 휘날리키휘날리휘날리참 좋은 영화죠 너무 뻔해가지고 약간 별로까지는 아니고 그냥 무난한데 좀 아쉽다 정도 영화 구상이 좀 그러잖아 에. 야 이래도 안오냐? 그러니까 야 이래도? 이래도? 어. 나이스 아 어, 미친 아. 어. 해야 되됐데 헤딩 좋은데 그러니까. 벤도이 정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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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에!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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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올로 하! 하! 하 야, 이게 너야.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너의 자세. 노! o it's time 됐다 됐다 들어가, 잘 들어가, 잘 들어가 i r 려 t p 어 r i o d of extra time begins, i l 아니, 심지어, 키퍼 배에 거둬 차버렸는데? 아무튼, 어, 어. 이제, 전미는, 이제, 또, 지고 나서, <laughs> 주장 한장을 던지고 나갔죠? 그 새끼는 진짜 사람, 사람 새끼가 아니에요? 어, 당연. 히 진짜 존나 애 새끼. 야, 메시지가 계속 사고 있더라. 그 유니폼. 너네 어, 가자, 이거! 얘들아, 가자, 이거! 이거 뭐야? 빅맨이야? 사진 한번 봐봐 아 기념 사진 찍어야지. 못생긴 거한 가는 거여가지고뭐 자. 어 어. 씨발. 뭐 해야 돼? 젤란스키 양발인데 무씨함 젤란스키 양발이에요? 네어 양발이네? 어 캐시에 가고 <웃음> <웃음> 진짜 초반에 잘 썼었는데 카이온 성이야삼성 아니야? 사성아아 아. 아, 눌렀는데 아 <목소리> 블리트 850에서 데려왔는데 850일 때 데려왔는데 550인거다 네. 네. 아 다른 한국 방송도 그래요? 다다다 <목소리> 그, 아이야 아이야 아... 야구리 그렇지 어?

대파이 주는 척 하다가 아니! 아 잘했어 여러분 포기하지 마세요 네. 3대0, 4대0이든 포기하지 마세요 네버 기브업? 네 포기는 어쩔 때 쓰는 단어죠? 배추 셀때 쓰세요 까세 <laughs> <가세요>. 아니다 <laughs> 하나 네. 둘셋 요런한테 떴는데? <laughs> 왜 이제 뜨냐? <떠냐>? 빼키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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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비에 스테인세스이또 이제? <laughs> 다끝났는데 <laughs> 아씨 올리나 진짜? 빼키를 <laughs> <백히르>? 오케이 <laughs> 괜찮네요?